뿌딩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제가 6살 때 바닷가에 놀러가서 끔찍한 일을 겪었는데요. 지금부터 그날 일에 대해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릴게요. 와, 바다다!
얘도 참, 선크림은 바르고 놀렴.
바닷가에 놀러가서 신이 났던 저는 앞도 제대로 안 보고 막 뛰어다녔어요. 야하, 재밌다.
예, 그러다 넘어질라.
엄마, 나 잡아봐. 으아!
으아! 어머머, 아들, 괜찮아?
엄마, 나 아파.
아니, 무릎에 피 좀 봐. 엄마한테 업혀. 빨리 병원 가자.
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가벼운 균에 감염된 정도라 항생제 처방받으시면 금방 나을 거예요.
어휴, 다행이네요.
무릎에 좀 커다란 상처가 났지만 의사 선생님은 별것 아니라는 듯이 말씀하셨고 저와 엄마는 의사 선생님 말씀을 믿었어요. 그런데 며칠 뒤
엄마, 엄마, 나 좀 봐봐. 아가, 엄마 설거지하고 있잖니. 급한 일이야? 빨리, 빨리! 무슨 일이길래?
허! 나 여기가 너무 아파. 후후. 상처가 있던 제 무릎은 말벌에 쏘인 것처럼 엄청 크게 부풀어 있었어요. 저는 너무나 무서웠고 엄마도 엄청나게 놀라셨죠. 이걸 어쩜 좋아.
의사 선생님이 건드리지 말랬는데 네가 만져서 상처가 덧난 것 같아.
너무 간지러워서.
항생제 먹으면 금방 가라앉을 거야.
엄마는 제가 상처를 긁어서 덧난 거라 생각하셨고 의사 선생님이 주신 항생제를 먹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그랬어요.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죠.
엄마, 이거 봐봐. 나 이제 얼룩말이다. 얼룩말?
이거 봐봐.
어, 아들!
제 무릎 상처는 더욱 심각해져서 검게 썩어가고 있었어요. 피부가 죽어갔기에 아픈 감각이 느껴지지 않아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신기해하기만 했죠.
이걸 어쩌면 좋아? 응? 엄마, 왜 그래? 의사가 금방 나을 거라고 했는데 이러다가 우리의 다리는... 안 돼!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뭐든 해야만 해. 아! 이게 뭐지? 안에 무언가 박힌 것 같은데?
엄마는 제 무릎 상처 안에 무언가 끼어있는 것을 발견하셨고 부모의 감으로 그 무언가를 잡아빼기로 결심하셨어요.
엄마, 뭐 하는 거야? 아들, 엄마 믿지? 조금 아플 수도 있으니까 엄마 꼭 붙잡고 있어. 응? 아플 거라니? 으아! 이게 뭐야? 이거 바다고등 아니야?
검게 썩어가던 제 무릎에 박혀있던 건 바다고등이었어요.
왜 바다고등이 애 무릎에서... 설마!
제가 바닷가 암석 근처에서 넘어졌을 때 무릎 상처 안으로 바다고등의 알이 들어가 버렸고 그게 무릎 속에서 계속 자라나면서 주변 살이 점점 썩어 들어갔던 거예요.
맙소사, 어떻게 이런 일이. 엄마, 나 이제 괜찮은 거야?
그래, 아가. 엄마가 널 지켜줄게.
그날 엄마가 의사 선생님 말만 듣고 제 다리를 내버려뒀으면 다리가 정말 잘려나갔을지도 몰라요. 무릎에 박혀있던 고동을 빼내자 상처는 빠르게 나았고 지금 제 다리는 아주 멀쩡하답니다. 여러분도 바닷가에 놀러 가실 때에는 혹시라도 저와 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